afreecatv 인기 남캠 비제이와 열애 의혹 불거졌다. 어찌됐든 기사가 떴고, 근데 전 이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진짜로 이게 좀 알아가는 거는 괜찮지 않, 괜찮지 않을까.
알, 알아가는 거는
또 봅시다. 약속. 저번에도 약속했으니까 이번에도 약속. 네?
네.
어떻게 또 여기 있냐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야, 너 어떻게 알아 또?
누나 전화? 제 동생이에요. 제 동생이에요.
뭘?
사장님 집으로 모셔갈까요? <laughs> 납치해 갈까요?
난 굳이 그럴 생각 없었는데 니들이 그렇게 한다면 해.
아, 뭐야?
음, 이따가 끝나면 와.
네, 알겠습니다.
음, 진짜 사 개월 만에. 나 진짜 나 다시 마주칠 줄은 나 꿈에도 몰랐어. 다시 이렇게 본다고? 다시? 아니, 뭐하고 지냈습니까? 근데?
그냥 잘 지냈죠.
아니 이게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또 아는 사이 빡다이랑?
언니랑 이렇게 지인들이 많이 겹쳐서 이렇게 만난 자리마다 좀 봐서 만났는데 언니가 첫 만남에 뽀뽀를 한 거예요.
누구한테?
마음에 든다고 저한테. 네.
아, 그렇게 해서 아는 사이구나.
맞아요.
그러면 친해지려고 한 뽀뽀를 하면은. 아이씨. 아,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들어와 이제. 뭐, 뭐 그러고 들어와. 어?
아,
물만 세 통째다.
드, 드세요 드세요.
네.
어.
잘 먹겠습니다.
말 편하게 할게 이제 연아야. 아, 근데 진짜 계속 존댓말 했거든. 말 놓은 사이가 아니야.
맞아요. 맞아, 맞아. 왜? 왜 존댓말 했어요? 따로 보신 적도 있어요?
있지.
어?
<laughs>
따로 방송 없이?
네, 어.
진짜요?
어.
뭐 했어요?
뭐 안 했어. 연락이 좀 힘들었어 서로. 잘 안 됐어. 아니, 사 개월 만에 오는데, 아, 내가 카톡 읽어봐야 되겠다. 카톡으로. 십이월 칠일이 마지막이었어. 일단 안 일십이었으니까 일십으로 가야 되겠다.
형님 지금이라도 답장 해주십시오.
그게 더 쓰레기 같아.
맞아요.
아니, 다시 볼 줄 몰랐지.
다시 보니까 어떻다. 아니, 약간 친해지자는 의미에서 뽀뽀 한번. <laughs> 아니에요?
일단 박아보고 봐요. 감사.
형 어차피 고소장 아니면 청첩장이야. 남자답게 가자.
맞네.
그냥 방송을 열심히 하다 보면 나도 이제 좀 그게 올 거야. 방송 열심히 하고 일단은.
너무 열심히 해서 안 오는 거 아니에요? 멀리서 찾으려고 해요.
응?
옆에 있는데.
우리도 있잖아요, 회장님.
맞아, 여기 있네, 여자.
음, 여자, 여자.
대기 중. 야, 여자, 여자.
오정남 연인 방송에서 끝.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니야. 맞지?
연애할 때예요.
연애할 때예요.
아니 어떻게 방송을 하냐.
같이 하면 되지. 같이 하는 거지, 같이.
아, 왜 이렇게 쳐다봐?
안 봤어요.
어?
만들면 되죠.
아, 왜?
벌써 눈빛을 주고 받았네. 나야, 옆에 있잖아.
아이씨. 아, 결혼을 생각, 결혼을 생각해 지금 나이에?
사람만 있으면 솔직히 상관없어.
사람이 옆에 있네요.
아, 아. 아니 오연은 말 한마디가 없어. 뭐 질문도 없고.
아니, 아는 얘기가 나와야 뭐 말을 하죠.
그건 맞아.
마, 맞네요.
<laughs> 다, 다 모르는
맞아.
다순이그.
얘기하니까 나도 말하고 싶은데.
너만 아는 얘기 해봐. 그럼 둘만 아는 얘기 해보자.
어?
<laughs>
좋다! 그거 좋다. 둘만 아는 얘기 좋다. 어디서 뭘 했죠? <laughs>
아, 아, 왜 그래? 아,
아유, 아는 얘기 해야 되잖아요. 우리만 아는 얘기 할 수가 있구나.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근데 뭔가 오빠도 얼굴 좀 좋아지신 것 같은데 그때보다 좀 살 좀 쪘어요?
아, 지금 식단 안 하잖아.
그쵸, 그쵸. 좀
그때는 막 그냥 닭가슴살만 무조건 먹어야 됐는데 안 먹잖아.
그땐 너무 약간 좀 야위였었는데 지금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 순위그룹에 들어오게 되면 아! 순위그룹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회장님이라고 불러야 되거든.
아, 진짜요?
회장님 사랑해요. <laughs>
사실 이런 술을 까야 되는데, 그지? 술 한 잔도 못 먹어봤어.
아, 근데 술 한 잔 해보고 싶긴 해요.
와! 오늘이다!
비상 비상.
술을 한 잔 먹어보고 싶대요! 회장님 지금!
아, 왜냐면 술 한 잔도 어, 같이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나 안 먹어봤어.
술 세팅할까요?
어?
세팅할까요, 회장님?
너희도 먹게?
아이, 가야죠!
저희는
응.
아, 간단한 한 잔 정도는 그럼 먹, 먹던가 그러면.
응.
근데 취하면은 어, 어떤다 그랬죠?
취하면은? 근데 취하면은 나 자는 건데? 사람 스킨십하고 막.
잠, 방송 키고 자진 않죠? 맥주 한 잔 할까요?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아, 그냥
야, 술 줘, 술.
아, 아, 오.
아, 간단하게 한 잔 먹으면 되죠, 그죠? 간단하게, 한, 간단하게.
아, 그래요? 그래요?
한잔 간단하게 한 잔.
아니, 한 캔씩만 먹고.
어. 한 캔이 두 캔 되고.
두 캔이 석 잔 되고 소주 가온나 되고
뭐, 그럴 것 같은데? 회장님 웃고 있는데 지금.
남자답다.
보이 보이 보이.
아니 술이라도 넣어야, 술이라도 지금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그냥 부숴야 될 것 같아.
그래요 그래요. 한 잔씩만, 그냥 맥주 한 잔씩만. 왜냐면 또 예, 예, 예.
아, 맞아.
근데
형 아까 애정운
그래.
언니 운전해야 되지 않나?
기억나지?
대리 불러요, 대리 불러요.
오늘 결실을 맺는 날 찡긋.
애정은 뭐야?
특별한 갈등이 있는 것은 아니나 설렘이나 흥분이 없이 무료함이 느껴지는 날이고 새로운 이벤트를 찾고 노력하면 사랑의 설렘을 찾을 수 있다. 사랑, 오늘은 사랑의 결실이 있는 날인걸? 어?
애정은
아니야 아니야.
설마 그 운세.
술만 대충 넣어달라. 그냥 그 손으로 넣어달라고. 그거 막 이 세팅하지 말고. 좀. 어.
오늘 오늘은
입냄새 확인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스크 앞에서?
<laughs>
아, 어, 방송 어렵냐. 늘, 늘 하더라도 어려워.
어, 빠졌어.
그 저희가 못 본 척 해드리니까 좀 한번 뿌리세요.
아, 괜찮다니까. 괜찮아.
어, 사모님 될 자격이 있다. 다 치우는 거 봐봐. 왜요?
나 가만히 있을게. 보여줘. 이게 내 조다. 보여주란 말이야.
와, 합격!
보여주란 말이야.
합격!
아, 진짜. 아, 너 때문에 피말려 죽겠어.
저요? 저 왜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러세요? 가만히 있는데.
어, 직원이니까 다행이지. 이 새끼 친구였으면 어쩔 뻔했어.
아, 와, 나 진짜 개 무서웠다.
어. 나 진짜 술 한 잔도 안 먹어봤어. 술 안 먹어봤잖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뭐 반말하는 거야 둘이.
어, 뭐야, 맞아, 맞아.
니들은 재밌지. 니들은 재밌겠지.
말씀해주세요.
니들은 재밌겠지. 어, 내가 선택한 거니까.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